안녕하세요 여러분. 정말 맛있는 동치미 십 분 만에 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동치미 무는 애기 주먹만 한 거, 주먹만 한 게 제일 좋아요. 지금 담궈야지 동지 팥죽 먹을 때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주먹만한 크기를 이 점 오 킬로그램를 깨끗이 씻어서 준비하고, 그 다음 마늘, 생강은 편으로 썰어 가지고 편으로 썰어 가지고 면보에 넣습니다.
왜 마늘은 다지지 않고 면보에 그렇게 넣어요?
아, 다지면 이게 국물이 걸쭉해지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렇게 편으로 썰거나 채를 썰어서 넣고, 그 다음에 배는, 배는 이게 팔 등분에서 십육 등분으로 나눠서 배가 시간이 지나면 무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익을 때 무르기 때문에 이렇게 면보에다가 넣어줍니다. 면보에 넣고, 그 다음에 쪽파. 이 쪽파도 이게 동치미가 익을 때쯤이면 쪽파도 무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물르니까 면보에 넣어줍니다. 청각은 말린 청각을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이것도 면보에 넣어줍니다. 이렇게 연 다음 면보를 입구를 딱 묶어요.
청각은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.
아, 넣어야 돼요. 그래야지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 청각 넣은 다음 그 다음에 갓을, 갓도 좀 씁니다. 이 갓을 이렇게 넣어주시고, 소금을 레시피대로 이렇게 두 줌을 이렇게 뿌려 놓습니다. 그래서 스물네 시간이 지난 다음에 물을 끓여서 붓습니다.
왜 스물네 시간이 지나서 물을 넣어야 돼요?
그러면 소금도 녹고 무에 간도 배어요.
물은 아무 물이나 부으면 되나요?
네, 아무 물이나 상관없는데 물은 끓여서 사용하는 게 더 좋아요. 생수를 부어도 되겠지만 생수도 끓이는 게 더 한번 끓여주면 불순물 제거가 되니까 끓여서 식혀서 부어주면 맛있는 동치미가 됩니다. 물을 붓고 이렇게 통에 담거나 항아리에 담았을 때 이렇게 꼭 눌러줍니다. 그러니까 물 위로 뜨면 익으면서 이게 그 거품이 나거나 그 꽃가지가 피거나 그럴 수가 있어서 이렇게 눌러줍니다. 돌멩이 같은 걸로 이렇게 눌러서 음, 익혀줍니다. 십오 일 전에 담궈둔 동치미 맛있게 익었거든요. 그런데 아직도 무 이렇게 속에는 완전히 익지 않았어요. 이렇게 무가 익기 시작하면 색깔이 푸른색에서 이렇게 노릇, 노릇장한 색깔로 변하고 있어요. 이러면 익는 거거든요. 다 드실 때까지는 이 주머니를 이렇게 그냥 넣어 놓습니다. 어, 동치미 국물이 익으면 배도 이렇게 물러져요. 그래서 여기 주머니에 넣었더니 국물이 이렇게 맑죠. 아주 맑게 됐어요.